네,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샬롬.
샬롬.
네, 반갑습니다. 전도사님입니다. 그리고 네, 반갑습니다.
그리고 정하쌤입니다.
네, 이번 주는 6번째 퀴즈쇼로 문제가 나가는데요. 첫 번째 퀴즈쇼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6번째로 이렇게 접어들었어요. 시간 참 빠르죠?
네, 코로나가 생각보다 너무 오래 가네요.
네.
이제 금방 이제 끝났으면 좋겠습니다.
그쵸. 네. 하루빨리 우리 친구들 얼굴 보고 예배드리고 싶은데 이게 쉽지가 않네요. 그쵸? 우리 더욱더 힘차게 우리 다 같이 기도하면서 함께 예배드리는 날이 오길 기도해봅시다. 우리 저번 주 퀴즈쇼의 당첨자는 네, 우리 혜빈이와 그리고 다경이 그리고 수진이가 받았습니다.
우리 <laughs> 축하드립니다.
<laughs> 축하드립니다. 네, 그럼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참여 방법은 이제 다들 잘 알 거라 믿습니다. 총 3문제가 나가는데 이 3문제 답을 다 적어서 전도사님 개인 카카오톡으로 빨리 보내주는 친구에게 선물이 주어집니다. 1번 문제 나갑니다. 1번. 저번 주 설교 말씀 중에 사람이 성공할 수 있는 세 요소가 있는데 이것이 솔로몬은 하나님이 없으면 다 헛되다라고 얘기를 했어요. 이 세 요소를 지켜도. 그렇다면 이 성공할 수 있는 이 세 요소가 무엇인지 적어주시면 됩니다.
힌트를 드리자면은 시편 127편 2절을 읽어보시면은 답을 쉽게 찾을 수 있을 겁니다.
네.
자, 2번 문제. 솔로몬의 아버지의 이름은? 입니다.
이름은 무엇인지. 네, 그리고 3번 문제는 또 말씀 구절을 적는 문제인데 시편 18편 2절 말씀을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.
네, 여러분 빨리 풀어서 <laughs> 전도사님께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.
<laughs> 네, 그러면 우리 퀴즈쇼 이제 마치겠습니다.
마무리할까요?
네, 그러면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안녕!
네. 안녕.